이제 이 교시에는 과제 십일의 문제 삼과 문제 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삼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느 회사의 평균 출근율이 구십 퍼센트라고 한다. 삼 일의 연휴 다음 날 출근 상태를 조사한 결과 이백 명 가운데 사십 명이 결근하였다. 이때 삼 일간의 출근율이 그동안의 평균 출근율과 같다고 말할 수 있는지를 유의수준 오 퍼센트 하에서 검증하여 보아라 가 되겠습니다. 문제에 주어진 정보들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표본 크기 n은 이백이 됩니다. 그리고 확률 변수 x는 출근한 사람의 수입니다. 즉 이백 명 중에 결근한 사람이 사십 명이므로 출근한 사람은 백육십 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모비율 p hat은 x 나누기 n입니다. 즉 출근율이 되겠죠. 그래서 출근율은 백육십 나누기 이백이고 이것은 영 점 팔이 됩니다. 즉 표본으로부터 구한 표본 출근율은 영 점 팔이 되겠습니다. 이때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귀무가설은 P가 피제로이다 이고 대립가설은 P가 피제로가 아니다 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피제로는 문제에 주어진 바와 같이 구십 퍼센트, 즉 영 점 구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정규분포에 의한 근사적인 검정 통계량 Z는 P의 마이너스 피제로가 분자가 되겠고 분모에는 루트 피제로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제로 나누기 n이 되겠습니다. 또한 대립가설의 형태가 양측 검정이므로 양측 검정 기각치는 제트 이분의 알파가 되겠고, 우리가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는 기각역은 Z의 절대값이 Z의 이분의 알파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주어진 정보들을 대상으로 정규 근사검정 통계량인 Z와 신뢰구간을 구하는 과정을 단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정 통계량 Z의 분모에 해당이 되는 표준 오차는 루트 피제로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제로 나누기 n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제로가 영 점 구이고 n이 이백이므로 이것을 계산하여 보면 영 점 영이일이 계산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Z 통계량은 피엔 마이너스 피제로 나누기 표준오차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영 점 팔 마이너스 영 점 구 나누기 그 다음에 위에서 구한 표준오차 영 점 영이일을 적용하면 마이너스 사 점 칠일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측 검정 기각, 기각치 제트 이분의 알파, 즉 제트 영 점 영이오는 표에서 찾으면 일 점 구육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설 검정을 수행하여 보겠습니다. Z의 절대값은 사 점 칠일사이고 제트 이분의 알파는 일 점 구육입니다. 따라서 Z의 절대값이 제트 이분의 알파보다 크므로 기각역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고 에이치 원을 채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대립가설 P가 영 점 구가 아니다 라는 것을 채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신뢰 구간을 통해서 그러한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율에 대한 신뢰 구간 D는 제트 이분의 알파 곱하기 표준 오차에 해당되는 루트 피제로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제로 나누기 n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계산하여 보면 일 점 구육 곱하기 영 점 영이일이 되고 이것은 약 영 점 영사이가 되겠습니다. 모비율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은 신뢰 하한은 피엔 마이너스 디가 됩니다. 따라서 영 점 팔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이를 계산하여 보면 영 점 칠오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뢰 상한은 P 더하기 D가 됩니다. 따라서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사일, 영 점 영사이를 계산하여 보면 영 점 팔사이가 되겠습니다. 신뢰 구간을 보면 영 점 칠오팔에서 영 점 팔사이이므로 피제로 영 점 구를 포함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신뢰 상한 영 점 팔사이가 영 점 구보다 또 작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을 통해서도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다는 것, 즉 P가 영 점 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계산한 계산 과정을 세스의 데이터 스텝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스텝에서 주어진 정보, 즉 n이 이백이라는 것과 x가 백육십이라는 것, 그리고 피제로가 영 점 구라는 것을 입력하였습니다. P hat은 출근율이 되므로 x 나누기 n이 되겠죠. 이것을 계산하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표준 오차는 어, sqrt, 즉 함수를 이용해서 제곱근을 계산할 수 있고 이것은 제곱근 안에 피제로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제로 나누기 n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z값은 p 마이너스 피제로 나누기 표준 오차로 계산하도록 역시 프로그램을 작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제트 이분의 알파, 즉 제트 영 점 영이오를 찾아야 하는데 이것은 일 교시에 배웠던 같이 squantile 함수를 이용해서 찾을 수 있겠습니다. 이때는 어, 인용부호 안에 정규분포 이름 normal을 썼고 영 점 영이오를 입력함으로써 정규분포의 우측 확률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value는 씨디에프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주의할 것은 z값에 대해서 절대값을 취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양측 검정이므로 일 마이너스 씨디에프 함수에서 나오는 확률값에다가 이를 곱해야 합니다. 그래서 양측 검정의 경우에는 양쪽으로 p-value가 계산되기 때문에 이를 곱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차 한계 D는 제트 이분의 알파 곱하기 표준 오차입니다. 그리고 신뢰 하한은 p 마이너스가 D가, 마이너스 D가 되고 신뢰 상한은 p 플러스 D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프로그램에서 계산된 내용을 proc print를 이용해서 출력하여 보면 아래와 같이 출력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가설검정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Z의 절대값은 사 점 칠일사입니다. 그리고 제트 이분의 알파는 약 일 점 구육이 되겠습니다. 즉 Z의 절대값이 제트 이분의 알파보다 크기 때문에 기각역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고 에이치 원을 채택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유의확률 P값을 보면 영에 가까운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P값이 유의수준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역시 P값을 이용해서도 동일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즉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고 에이치 원을 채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신뢰 구간을 보면 영 점 칠오팔에서 영 점 팔사일이 됩니다. 즉 피제로 영 점 구를 신뢰 구간이 포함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에이치 제로를 기각하고 에이치 원을 채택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는 모비율에 대한 검정 통계량과 신뢰구간을 정규 근사를 이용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다뤄보았습니다. 사실 모비율에 대한 정확한 신뢰구간은 이항분포를 이용해서 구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항분포는 손으로 계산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정규 근사를 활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SAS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이항분포를 이용한 정확한 신뢰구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PREQ procedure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atas 탭에 두 개의 변수를 생성하겠습니다. X는 출근과 결근을 나타내며 일과 이로 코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운트라는 변수에 대해서 출근한 사람의 수 백육십 명과 결근한 사람의 수 사십 명이라는 빈도를 입력하여 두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PROC freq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eight 명령문은 빈도로 작성되어 있다는 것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빈도가 저장되어 있는 카운트라는 변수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xact binomial 이라는 명령문은 이항분포에 의해서 정확한 검정 통계량과 신뢰구간을 구하도록 지정한 것입니다. 테이블 명령문은 빈도표를 작성하는 명령문입니다. 여기에서는 출근과 결근을 나타내는 변수 x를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옵션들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먼저 binomial이라는 옵션은 이항분포에 의한 검정 통계량과 p, p-value를 계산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괄호 안에 피 제로에 해당되는 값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피 제로가 영 점 구이므로 p equal 영 점 구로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의 수준은 알파라는 옵션으로 지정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알파를 영 점 영오로 지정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수행하면 제시되는 표와 같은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결근한, 출근한 사람은 백육십 명, 결근한 사람은 사십 명이고 출근율이 팔십 퍼센트라는 것을 빈도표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x가 일일 경우, 즉 출근한 경우에 대한 이항비 신뢰구간을 보면 모 비, 표본 비율은 영 점 팔이고 근사적인 신뢰구간은 영 점 칠사사에서 영 점 팔오, 그리고 이항분포에 의한 정확한 신뢰구간은 영 점 칠삼칠팔에서 영 점 팔오삼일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정규분사를 이용해서 구하여도 거의 소수점 음, 둘째 자리 정도까지 비슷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검정의 결과를 보면 앞에서 구한 정규분사에 의한 검정 통계량은 마이너스 사 점 칠일사입니다. 그리고 P값이 영에 가깝다는 것도 확인하였습니다. 정확한 검정, 즉 이항분포에 의한 검정 결과를 보면 양측 검정의 경우에 P값이 영 점 영영영일로 매우 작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예, 프락, 프릭를 이용하면 앞에서와 같이 검정과 신뢰 구간을 모두 수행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SAS 프로그램을 학습한다는 차원에서 데이터 스텝을 이용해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정보 표본 크기가 이백이라는 것과 p hat이 영 점 팔이라는 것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항분포에 의한 정확한 신뢰 구간은 n분의 비 이분의 알파 그리고 n분의 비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비 이분의 알파와 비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는 좌측 확률 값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quantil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quantile 함수는 어떤 확률 분포에 대해서 좌측 확률 값에 해당되는 분위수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인용부호 안에 한 분포의 이름을 쓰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항 분포를 나, 나타내는 binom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파 값을 적고 그 다음에 이항 분포에서 모수에 해당, 정보에 해당되는 p hat과 n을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비 영 점 영이오와 비 영 점 구칠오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뢰하한은 n분의 비 영 점 영이오가 되고 신뢰상한은 n분의 비 영 점 구칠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된 과정을, 내용을 print procedure를 이용해서 출력해 보면 아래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앞에 freq procedure를 이용해서 구한 것과 거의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사의 풀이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사의 내용은 시계추의 진동폭 분산이 영 점 영사 센티미터 이내이면 좋은 제품이라고 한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하여 시계추의 진동폭을 아홉 번 조사한 결과 그 분산이 영 점 영삼팔 센티미터임을 알았다. 이 데이터를 이용하여 시계추의 진동폭 분산이 영 점 영사 센티미터 이하라고 말할 수 있는지 유의수준 오 퍼센트 하에서 검증하여 보아라 입니다. 문제에 주어진 정보를 보면 표본 크기 n은 구이고 표본 분산, 즉 아홉 번을 조사해서 얻은 결과로부터 나오는 분산은 에스제곱이 영 점 영삼팔입니다. 그리고 문제에 주어진 내용대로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살펴보면 귀무가설은 시그마 제곱이 시그마 제로 제곱과 같다이고, 대립가설은 시그마 제곱이 시그마 제로의 제곱보다 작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검정 통계량 카이 제곱은 n 곱하기 s제곱 나누기 시그마 제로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립가설의 형태가 단측 검정에 해당되므로 단측 검정 기각치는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는 기각역은 우리가 구한 카이제곱 값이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알파라는 기각치보다 작거나 같을 때입니다. 그리고 즉 이러한 경우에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주어진 정보들을 이용해서 검정 통계량의 값과 신뢰 구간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정 통계량 카이제곱은 n 곱하기 s제곱 나누기 시그마 제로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구 마이너스 일 곱하기 s제곱 영 점 영삼팔 나누기 시그마 제로 제곱 영 점 영사를 하면 칠 점 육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기각치 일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알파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인 경우를 찾아보면 여기서 알파가 영 점 영오이므로 카이제곱 영 점 구오 그리고 자유도가 팔일 때의 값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 값을 표에서 찾아보면 영 점 칠삼삼이 됩니다. 따라서 카이제곱 값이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므로 에이치 제로에 그 기각할 수 있는 기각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에이치 제로를 채택하고, 즉 에이치 원을 기각해야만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카이제곱 통계량에 의한 모분산의 신뢰 구간은 신뢰 하한은 엔 마이너스 곱하기 에스제곱 나누기 카이제곱 이분의 알파이고 신뢰 상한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스제곱 나누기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알파입니다. 이것을 계산해 보면 신뢰 상한은 팔 곱하기 영 점 영삼팔 나누기 그 다음에 카이제곱 이분의 알파를 표에서 찾아보면 십칠 점 오삼오입니다. 그리고 어, 이것을 계산하면 영 점 영일칠이라는 하한값을 얻게 되고 그 다음 신뢰 상한은 팔 곱하기 영 점 영삼팔 나누기 이 점 이팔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 보면 영 점 일삼구가 됩니다. 즉 신뢰 구간 영 점 영일칠에서 영 점 일삼구가 시그마 제로의 제곱 영 점 영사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을 통해서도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대립가설을 기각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계산한 결과들을 SAS DataStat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주어진 정보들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표본 크기 n이 구라는 것과 표본 분산 에스제곱이 영 점 영삼팔이라는 것, 그리고 시그마 제로 제곱이 영 점 영사임을 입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료로부터 카이제곱 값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스제곱 나누기 시그마 제로의 제곱으로 계산하도록 프로그램 하였습니다. 그 다음 기각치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은 네, 카이제곱 분포에서 우측 확률값 해당되는 분위수가 됩니다. 역시 이것은 squantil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인용부호 안에 카이제곱 분포를 나타내는 카이스퀘어를 입력하였고 그 다음 일 마이너스 알파에 해당되는 카이제곱 값을 구해야 하므로 영 점 구오를 입력하였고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을 지정하였습니다. 그 다음 p-value를 구해야 되는데 유의확률은 씨디에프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카이제곱 값이 우리가 구한 자료로부터 구한 카이제로의 제곱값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뢰 구간을 구하기 위해서 카이제곱 영 점 영이오와 카이제곱 영 점 구칠오를 역시 squantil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뢰하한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s제곱 나누기 카이제곱 영 점 영이오, 신뢰상한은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s제곱 나누기 카이제곱 영 점 구칠오로 계산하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결과를 프린트 함수를, 프린트 procedure를 이용해서 출력하면 아래와 같이 출력이 됩니다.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이제곱 값을 구해보면 칠 점 육이 되고 기각치 카이제곱 일 마이너스 알파, 즉 카이제곱 영 점 구오에 해당되는 기각치를 보면 이 점 칠삼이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카이제곱 값이 기각치보다 크므로 기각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대립가설을 기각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P값을 보면 영 점 오이육으로 출력이 되어 있습니다. 즉 유의확률 P값이 유의수준 알파 영 점 영오보다 크므로 역시 마찬가지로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대립가설을 기각해야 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신뢰 하한과 신뢰 상한을 보면 신뢰 구간은 영 점 영일칠에서 영 점 일삼구 정도 됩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이 시그마 제로 제곱인 영 점 영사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을 통해서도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대립가설을 기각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다시 한번 잘 확인하고 SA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결과를 출력해보고 복습을 해보기 바랍니다.